불로 한번 끄슬린 거예요. 토치로. 양념 닭갈비인데 불맛이 입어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야채 넣어야 돼. 어, 음. 어, 뜨겁습니다. 음, 음, 뜨겁습니다.
자, 이제 맛있게 다 됐습니다. 원래 직화를 한번 이렇게 입히면 약간 불맛도 나고요. 좋은데 집에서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원래 식당에 있던 토치인데 식당 그만두면서 이제 가져온 토치예요. 그 옛날에 고기 구울 때 쓰던. 그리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식은 잠시 후에 찍, 찍을게요. 아, 손 안 씻었네? 한 소리가 이제 마루타로 우리 막내딸이 먹어보겠습니다. 자, 먹어봐. 이건 나. 응?
엄마 얼굴 찍지 마.
얼굴은 안 나와. 맛있어? 익었어? 떡, 떡, 떡을 넣어 먹어.
떡은 익었겠지.
말랑해졌지? 됐지?
아, 음.
응, 맛있어? 음, 알았어. 이제 먹어도 됩니다.
간 맞아?
오늘 닭갈비 끝!
간 맞아?
먹고 화이팅!
잠깐만.
아, 진짜 맛있어.
구독, 좋아요. 몇 명 안 되지만. 자, 여기 약간 불맛 나게 생겼죠? 네, 보시면 이렇게 고추 넣고
계란이 이거 먹냐? 떡? 아 저기 팽이 먹어?
나 아침에
팽이도 조금 넣을까? 응.
됐나? 이 정도 되나?
떡이
저도 한결에 이 정도만 하면 되나?
싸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많이 있어도 남길 건데 뭐.
다 빼, 다. 한별아, 얼른 와.
나 상추 좀.
음, 불맛도 나고요.
이 정도, 이 정도면 되나?
음, 맛있어.
얘를 좀 더 잘라.
아이고, 맛있어. 잠깐. 자, 소맥, 소맥, 맥주
이거 먹어, 그냥. 먹어.
하고 상추, 갈비, 갈비, 닭갈비 두 개. 술 먹는다 눈치 주네 우리 와이프가.
편하게 먹어.
자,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맛있는 저녁 되세요.
어, 이 볶음밥이 익어가는 소리 약간 국물이 많아서 졸이고 있어. 맛있어? 응? 뭐, 어, 표현을 해주셔야지 우리 막내딸.
맛있어요.
아, 아줌마 말고요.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볶음밥까지.
네.
볶음밥 먹어보겠습니다. 아. 음. 음. 집 밖을 안 나가기를 잘했네요.
아, 밥 먹어. 밥이 많아.
집에서도 훌륭하네요.
응.
먹을만해? 우리 큰딸? 말, 대화. 자, 찬조. 음성 출연. 어, 맛있어요?
맛있어.
<laughs> 이렇게 해서 한 판 비벼갖고. 이거, 어? 한 소리 거 남겨두는? 아니, 한, 한 개일 거?
남겼어.
남겼어? 음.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하지?
그만해.